춘천호수 국가정원 조성은 지역 국회의원과 춘천시장의 핵심 공약입니다. 국가정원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이 계속되고 있지만 넘어야 할 산이 적지 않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도개발공사 사무실 인근 춘천 상중도 땅입니다. 이곳에 정원 소재 실용화 센터가 이천이십오 년 문을 열게 됩니다. 정원 식물을 키우고 연구하고 전시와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백사십칠억 원이 투입되는 국가 공공시설입니다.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원 소재랑 그런 것들 조금 산업적으로 만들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에 춘천시가 따로 사십억 원을 들여 주변에 실제 정원과 온실을 만듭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예산만 백구십억 원이 넘는데 목표는 춘천을 호수국가 정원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국가정원이 순천만과 태화강 단 두 곳입니다.
국제 정원 박람회 유치를 통해 가지고 전환될 수 있게끔 향후 이, 삼 년 내에 로드맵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국가 정원이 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먼저 지방정원을 조성한 뒤 국가정원으로 승격받는 것과 산림청을 통해 한 번에 국가정원이 되는 겁니다. 춘천시가 정원 소재 실용화센터를 유치하면서 국가정원이 될 수 있는 유리한 입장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주변 여건이 녹록치 않습니다. 강원도 내에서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정선군은 가리왕산을 중심으로 올림픽 국가정원을 강력 추진하고 있고, 강릉시도 주문진 향호 일대를 국가정원으로 지정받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렇다 보니 강원도가 어느 한 곳을 확실하게 밀어주기 힘든 상황입니다. 올해 산림청 국가정원 사전 타당성 용역에 강원 지역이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춘천이 성공하려면 지역 전체가 좀 더 절실하게 움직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